2024년 6월 10일 리뷰 앤 프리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FOMC가 내일 새벽 6월 13일이죠. 대기를 하고 있고 6월 13일 날 네마녀 대기 중에 있습니다. 내일 옵션 만기일이기 때문에 선물 옵션 동시 만기일이에요. 그래서 오늘 시장이 조금 흔들렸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장 상황에 따라 오늘은 조금 재미가 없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은 기관 외국인은 코스피, 코스닥 다 매수를 했어요. 그런데 코스피 시장에서 확인을 해보게 되면 오늘 외국인은 계속적으로 매수를 했습니다. 2328억 매수를 했고, 기관은 매도가 이어지다가 장 막판에 매수가 전환돼서 98억 매수로 전환이 되었습니다. 다음으로 코스닥 시장은요, 말씀드렸던 대로 기관과 외국인이 동반 매수하는 모습을 좀 보였지만 장 초반에는 외국인이 좀 매수를 했어요. 그리고 기관도 역시 플러스로 유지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10시 반 이후로 외국인 쪽에서 매도가 나오게 되면서 하락을 좀 하는 모습을 좀 보여주었고, 2시 넘어서는 외국인 매도로 전환이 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2시 30분 이후가 되게 되면서 외국인 쪽에서 매수가 들어오게 되면서 양전 매수로 전환이 되었고요. 기관은 매수와 매도가 거의 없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 올라갔던 종목들 업종 및 테마 확인을 좀 해보도록 하겠는데, 일단은 애플의 AI 기능 탑재가 아이폰의 기기를 판매할 수 있는 촉진이 될 수 있다, 이런 얘기가 미국 증권사에서 제기가 되게 되면서 애플이 신고가가 형성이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애플 관련주였던 ITM 반도체부터 시작을 해서 LG이노텍, BH, 그 다음에 EM텍 등이 상승으로 마무리가 좀 되었습니다. 물론 윗꼬리를 좀 다는 모습을 보여주긴 했습니다만 어쨌든 상승으로 마무리가 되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외에 미용기구가 상승을 했습니다. 인수합병에 따른 미용 의료기기 업체가 주목이 되었죠. 화장품에 이어서 미용기기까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다 보니까 오늘 클래시스, 파마리서치, 원텍, 이루다, 하이로닉 이런 종목들이 윗꼬리를 달긴 했지만 상승으로 마감을 했고요. 그 다음에 자동차와 자동차 부품주가 상승을 했는데, 삼성증권 보고서를 통해서 2023년 기아와 BYD의 판매 대수가 모두 300만 대를 기록했다라고 밝혔고요. 매출 원가도 비슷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되면서 관련주들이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 외에 자율주행차 관련주들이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국토교통부는 언론을 통해서 무인 자율주행 기술개발 활성화를 위해서 국내 자율주행 스타트업에서 개발한 무인 자율주행차의 일반 도로 운행을 허가했다 이렇게 밝히게 되면서 오늘 뭐 상한가 간 종목도 있습니다. 그렇죠? 라이콤 같은 경우 상한가를 기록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고요. 그 외에 모바일 어플라이언스나 라닉스, 스마트 레이더 시스템, 인포뱅크 이런 종목들이 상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또한 6개 업종이 상승을 했는데요. 마니코 FNG가 지난달에 부산항 연안 여객 터미널에서 유럽연합 수출용 삼계탕 첫 수출 기념행사를 진행한 것으로 얘기가 되게 되면서 상승을 좀 하는 모습이었고요. 뭐 이거는 뭐 초복, 중복, 말복 이슈가 좀 있기 때문에 여름 수혜주로 아마 또 한 번의 이슈가 됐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외에 우주항공 산업이 상승을 했는데요. 우주항공청은 언론을 통해서 우주항공청사에서 인공위성 기업 관계자들과 간담회를 개최하고 위성산업 관련 정책 방향을 논의했다라고 밝히게 되면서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래서 뭐 관련주들이 좀 상승을 하는 모습 연출이 되었고요. 그 외에 원격 진료, 비대면 진료가 상승을 하는 모습이었는데 연세대학교 의과대학 교수 비상대책위원회는 언론을 통해서 연세의료원 산하 세브란스 병원, 강남 세브란스 병원, 용인 세브란스 병원 이 세 곳에 소속된 교수들이 정부에 반발해서 오는 27일부터 무기한 휴진할 것이다 라고 밝히게 되면서 관련주들이 상승을 했습니다. 특히 인성정보의 경우는 18%가 넘게 상승을 하는 모습을 연출을 했습니다. 그 외에 화장품 업종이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글로벌 최대 이커머스 기업인 아마존이 K-뷰티 브랜드를 유치하기 위해서 대규모 설명회를 개최한 것으로 전해졌다라고 얘기를 하게 되면서 관련주들이 상승을 하는 모습이었습니다. 특히 피아가 상한가를 좀 기록을 하면서 마무리가 좀 되었다 이렇게 보시면 좋겠습니다. 바로 리뷰 종목 확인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콜마가 상승을 했어요. 한국콜마는 5월 29일 날 언급을 해드렸고요. 세종 공장과 부천 공장의 기초와 색조 화장품 생산을 위한 할랄 보증 시스템을 구축하는 등 중동의 진출 기반을 다졌다라고 얘기가 나타나게 되면서 뭐 박스권으로 이어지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중요한 거는 68,300원이 중요할 것으로 예상이 좀 되고 있는데요. 차트를 통해서 확인을 좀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실적은 올해 되게 괜찮아요. 실적은 되게 괜찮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 5월 29일 9일이면 요날이었습니다. 요날 요거 돌파를 하게 되면 매수해도 괜찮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고요. 그 다음에 급등이 나오는 모습을 연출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같은 경우는 이 박스권 안에 움직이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68,300원을 돌파를 하게 되면 새로운 신규 매수 타이밍이 나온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다만 손절가를 잡을 때는 65,000원을 손절가로 잡고 대응을 해야 된다라는 거 말씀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고, 제가 68,000원에도 매수를 해도 괜찮다라고 얘기를 하는 건 실적에 근거해서 보게 되면은요, 제가 생각하는 거는 85,000원에서 적어도 90,000원 이상은 돌파를 해야 되는 게 실적에 근거해서 맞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68,300원 돌파해도 매수가 가능하다, 이런 말씀을 드렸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PI 첨단 소재. 오늘 2차전지가 되게 안 좋았습니다. 근데 PI 첨단 소재 2차전지로도 살짝 엮여 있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오늘 5.34% 상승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뭐 PI 첨단 소재는 폴리이미드 필름 및 바니쉬 파우더 성형품 제조 전문 업체로서 뭐 PCB용 PI 필름을 주력으로 FPCB 업체에 납품을 한다. 그 다음에 방열 시트 뭐 이런 거를 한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주가는 박스권으로 좀 움직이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최근 들어서 이 박스권을 돌려내려고 시도를 좀 했는데, 매수는 이날 말씀드렸어요. 이날 눌렸을 때 5월 29일 요날이죠. 요날 저항을 돌파를 하게 되면 매수해도 괜찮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매수 타이밍이 안 나온 거죠. 매수 타이밍이 안 나오고 그 다음날 6월 7일입니다. 6월 7일 날 매수 타이밍에 살짝 나왔다가 들어가고 지금은 박스권에서 움직이고 있는 모습이에요. 자, 그러면 제가 24,000원 부근 오면 매수해도 돼요. 24,000원. 24,000원에 매수를 해서 그 다음에 22,500원, 22,500원을 손절가로 잡으시면 되고, 두 번째는요, 내일 28,500원을 돌파한다라고 하면 매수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28,500원 손절가는 27,700원을 잡으시면 됩니다. 27,700원. 그래서 이거 돌파를 하면 제가 생각하는 내용은 뭐냐면 적어도 32,000원은 가야 된다. 32,000원은 가야 되고, 중장기적으로 보게 되면 이거 4만원 목표가입니다. 4만원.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 바닥에서 뭐 17,000원에서 27,600원까지 왔으면 많이 온 것 같기는 하지만 이전 고점 대비해서 아직까지 바닥이라는 것도 참고를 해주시면서 어차피 올라가는 종목들 계속 좀 타고 올라가야 되는 전략을 좀 취하시는 게 맞지 않을까 이렇게 좀 언급을 해드리도록 하겠고, 다음으로는 디이엔티. 디이엔티는 최근에 제가 리딩을 계속 해드리는 것 같아요. 리뷰를 계속 해드리는 것 같은데 뭐 내용에 대해서는 뭐 2차전지 업종이다라고 보시면 좋습니다. APS 그룹의 2차전지 업종이고 매수를 하려고 했던 가격대는 6월 5일이었어요. 이날이었고 조정받으면 매수하자라고 얘기를 했고 그 다음에 이중 바닥이 이제 형성이 되는 그런 모습입니다. 하락하는 추세가 딛고 올라오는 거, 그리고 추세가 전환이 되었기 때문에 여전히 주가는 바닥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중장기로 본다라고 하면 17,700원 이 수준까지는 올라와야 돼요. 물론 중간에 단기적인 저항은 16,000원에 있습니다만 중요한 건 지금 바닥에서 추세 전환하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서 매매 이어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딥노이드가 오늘 장 막판에 힘을 좀 쓰는 모습이었습니다. 특별한 이슈는 없었고요. 차트를 통해서 빠르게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딥노이드가 오늘 원래는 지지 구간이었어요. 지지가 나올 때였는데 오늘 계속적으로 좀 눌리더라고요. 그러다가 장 막판에 매수를 하게 되면서 종가 관리를 좀 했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지금 저는 여기 있죠, 여기. 제가 언급을 해드렸던 가격, 날짜가 6월 5일이었어요, 이날. 그리고 그 다음날 올라갔다가 눌렸다가 지지받고 다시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상승 추세가 유지가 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언급을 해드렸던 목표가가 12,000원을 돌파하는 그 가격이었기 때문에 뭐 충분히 보유하신 분들은 끌고 가셔도 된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규 매수는 조금 애매하다? 제 기준으로 지금 신규 매수는 좀 애매하다, 이렇게 좀 얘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물론 이전에 사신 분들은 왜 지금 타이밍이 안 나오냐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은, 물어보시는 분들 계실 것 같은데, 만약에 사면은 지금은 거의 10,000원 부근에 사야 돼요. 이게 예상대로 10,000원 부근을 돌파를 하게 되면서 신고가로 가게 되면 그 다음에 또 25% 수익이죠. 그런데 만약에 여기에서 한 번 더 눌려갖고 오늘이 거래량이 늘어나긴 했는데 만약에 한 번 더 눌린다면 8,900원 이탈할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러면 정리를 해야 되는 방향으로 잡아야 되기 때문에 지금은 매수하는 건 애매하다라고 얘기를 좀 해드리는 겁니다. 자, 다음으로 압타바이오. 압타바이오는 뉴스가 하나가 있었어요. 뉴스가 하나가 있었는데 어떤 뉴스냐면 뭐 지금 링크를 요렇게 좀 달아 놓기는 했는데 기술 수출 기대와 우려가 공존하고 있다, 이런 내용이 좀 있습니다. 지난 7일 날 27%가 상승을 했어요. 27%가 요날 상승을 했는데 조정받을 때 매수하자라고 얘기를 좀 해드렸었고요. 지금 글로벌 빅파마 9개를 포함해서 총 25개의 제약사와 미팅을 하게 되면서 기술 수출을 논의하고 있다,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바이오 USA에서 당뇨병성 신증, 그 다음에 조영제 신독증 치료제 이런 게 있었는데 이게 그 최초 신약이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런데 그러면 오늘은 왜 눌렸냐? 뭐 관계자, 그러니까 뭐 시장에서 얘기하는 건 뭐 차익 실현 매물이 추정이 된다. 뭐 단기적으로 상승을 했고 뭐 그 기술 수출에 대한 우려 요런 내용이 있어서 차익 실현 쪽이 아무래도 좀 나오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는데, 뭐 주가 흐름 보게 되면은 저는 조금 애매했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지금 7,500원을 돌파를 해야지 박스권을 지금 돌파를 하는 그런 모습이 연출이 된 건데 이게 한 번 더 튀었어야 돼요. 그런데 금리에 대한 얘기가 나오다 보니 뭐 이번에도 금리 인상 안 할 거라는 얘기가 대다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뭐 이쪽으로 오늘 FOMC가 있어서 금리 동결을 하게 되면 아마 좀 충격이 있을 것 같다라는 그 우려가 있었을 것 같습니다. 그래갖고 6,500원 이탈하지 않으면 홀딩하셔도 되는데 만약에 6,500원 이탈하게 되면 5,000원대까지 빠졌다 올라갈 가능성도 존재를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서 매매에 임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엠플러스는 오늘 목표가 도달을 했습니다. 도달하게 되면서 차익 실현을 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차트를 통해서 빠르게 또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2차전지가 이슈가 되게 되면서 주가가 상승을 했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전에 저항이었던 14,500원을 터치를 하는 모습이 연출이 되었습니다. 외국인 쪽에서 매수세가 엄청 많이 들어왔죠. 그런데 2차전지가 오늘 좋지 않았어요.
특히 종목을 몇 개를 좀 보자면 급등을 했던 하이드로리튬 오늘 25%가 하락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고요. 리튬 포어스도 역시 오늘 27%가 하락을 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리튬 포어스는 전홍 대표가 사기 배임 혐의가 있어서 고발당했다 이런 얘기가 나오게 되면서 급락이 나오는 모습이 나타났고요. 그 다음에 상승을 했을 때는 몇 가지 이슈가 있었는데 대표적인 게 볼리비아 염호 개발 모집에 대해서 4단계 진입 소식에 강세를 좀 보였다가 오늘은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는 걸 수도 있고 아니면 배임 횡령에 대한 이슈가 나오는 걸 수도 있는데 거래량이 그렇게 많지 않다라는 거는 그나마 좀 위안이다, 이렇게 좀 얘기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경영권 분쟁 이슈가 좀 있어서 주가가 하락을 하게 되면서 제가 언급을 해드렸던 엠플러스도 역시 윗꼬리를 달면서 마무리가 좀 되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피르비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장이 이슈는 많았는데 제 관점에서 이 종목이다 싶은 거는 없더라고요. 이 종목이다? 이런 종목은 거의 없었습니다. 물론 다시 한번 또 체크를 좀 해볼 예정이지만 딱히 마음에 드는 거는 그렇게 많이 나오지는 않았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원에너지의 경우는 2차전지 업체죠. 그래서 리튬 포어스라든가 하이드로리튬이 하락을 하게 되면서 조정을 좀 받아주는 모습이었는데, 지금 중요한 거는 올라가다 조정받았던 이유는 22,000원이 저항이 이렇게 하나 형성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22,000원을 돌파를 해야지만 추가적인 상승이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22,000원 만약에 돌파하지 못하면 단기적으로 조정을 받을 가능성이 있는 가격이 19,400원 부근까지는 다시 한번 조정받고 올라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물론 수급 상황으로는 기관과 외국인이 동반 매수를 하게 되면서 올라가는 모습을 연출하고 있지만 22,000원 돌파하지 못하면 일단은 대기하는 게 맞다. 그리고 22,000원을 돌파를 하게 되면 손절가는 4%만 잡고 대응을 하자, 이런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전에 지지가 여기 있었고요. 여기가 저항이었고 지지가 있었고 저항이었고 그 다음에 저항이죠. 그래서 원래는 어떤 흐름이 나와야 되는 거냐면 올라갔다가요, 22,000원 부근에서 반등 나오게 되면서 다시 한번 이런 흐름이 나타나야 됩니다. 이렇게 흐름이 나타나게 되면 그 다음에 어디까지 올라갈 가능성이 있냐면 3만원대까지는 올라갈 가능성이 있어요. 근데 이런 모습 안 나오면 잘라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4% 손절가를 좀 제시를 해드렸다라는 거 참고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나노팀 확인을 해보게 되면 오늘 리포트가 삼성증권에서 하나가 나왔습니다. 전기차 배터리 방열, 방염 소재업체로서 현대차그룹 전기차의 캐필러 납품 중이고요. 이를 레퍼런스로 해외 고객사 확보 중입니다. 경쟁사 아스펜 에어로젤은 1분기 열폭주 차단 패드 납품 실적이 확인되게 되면서 5월 한 달간 82% 주가가 상승을 했는데 2024년 실적은 현대차그룹의 전기차 생산 하향 조정으로 둔화가 예상이 되는데 2025년부터 올라갈 것이다 라고 얘기가 나오게 되면서 주가가 상승하는 모습을 좀 보여주었는데, 오늘 얘기한 것처럼 아스펜 에어로젤이 주가가 사실은 많이 올라갔어요. 그래서 관심 종목으로 그 확인이 좀 됐었거든요. 제 앞에서도. 제가 아마 미국 주식도 같이 한다라는 거 아시는 분들은 뭐 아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확인을 좀 하나 시켜드리자면 이게 아스펜 에어로졸이죠. 그래서 2024년에 실적은 매출액은 사상 최대 실적. 좀 크게 볼까요? 396억 달러. 그 다음에 순이익이 6억 달러. 흑자 전환이 됩니다. 흑자 전환. 뭐 순이익 흑자 전환 되니까 EPS도 흑자 전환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확인을 좀 해봐야 될 게 2분기도 역시 매출이 늘어나고 순이익도 흑자 전환하죠. 그러면 당연히 EPS가 늘어나는. 그래서 5월 한 달 동안 급등이 나온 거예요. 근데 이거랑 똑같은 게 이제 나노팀이라는 거죠. 근데 나노팀은 조금 애매한 게 뭐냐면 아까 보셨던 대로 아스펜 에어로젤 같은 경우는 실적이 흑자 전환이 되는 모습이 연출이 되고 있는데 이게 나노팀의 경우는 연간 실적을 한번 보겠습니다. 2024년이죠. 매출액이 440억. 매출액이 좀 줄어들고요. 영업이익도 줄어듭니다. 당기순이익이 거의 60%가 하락해요. 그리고 내년에 다시 신고가가 나타납니다. 분기로 보게 되면 분기는 없네요. 자, 이런 것만 보더라도 실적이 좀 나와야 되는데 실적이 좀 떨어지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거는 지금 박스권 매매만 좀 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이게 미국의 영향을 안 받을 수는 없습니다. 미국의 영향을 안 받을 수가 없어서 아스펜 에어로졸이 만약에 신고가가 지속적으로 좀 상승을 한다. 그러면 나노팀도 못 갈 이유는 없다라고 보면 돼요. 목표가는 일단은 단기 고점인 17,500원대까지 좀 얘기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는데, 매수 타이밍을 2분할로 좀 가지셔야 됩니다. 첫 번째 매수는요. 지금 여기가 저항이죠. 15,300원. 15,300원을 돌파하면 매수요. 돌파하면 매수고, 두 번째는 여기 이렇게 저항이 또 하나 있어요. 이렇게 또 하나 있습니다. 이 가격이 15,950원이에요. 그래서 1차 매수는 15,300원 돌파하면 매수고요. 2차 매수는 15,950원 매수고요. 그리고 17,000원에 목표가를 잡고 대응하시면 됩니다. 기술적으로만 보셔야 됩니다. 기술적으로. 자, 손절가. 손절가는 왼쪽으로 적어드릴게요. 손절가는 중요하니까 지금 14,350원 있죠? 14,350원. 이거 이탈하면 박스권 하단까지 내려올 수 있습니다. 12,000원대까지 내려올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손절가는 꼭 지키자. 꼭 지키자. 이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박스권 상단이기 때문에 만약에 눌리게 되면 12,000원대까지 하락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손절가 꼭 지키자. 이 말씀까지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케어랩스. 뭐 아까 전에 연세대에서 뭐 의사들이 27일부터 무기한 휴진을 언급을 했죠. 그러다 보니까 뭐 관련주들이 상승을 하면서 케어랩스가 이슈가 좀 되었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아쉬운 게 실적이 없어요. 실적은 없고요.
다만 지금 이 박스를 좀 돌파를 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이 박스를 돌파를 했어요. 그래서 매수 타이밍이 좀 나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조정을 받은 다음에 매수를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조정을 받은 다음에 매수를 하면 좋겠고요. 매수가는요. 매수가는 4,265원 부근. 이것도 박스권이죠. 그래서 손절가 타이트하게 잡아야 됩니다. 손절가 무조건 지켜야 돼요. 무조건 무조건 손절가 4,060원입니다. 4,060원. 목표가는요, 4,700원입니다. 목표가는 4,700원이에요. 이 목표가를 잡은 이유를 좀 얘기를 해드릴게요. 제가 중장기로 보고 있는 목표가는요, 5,700원입니다. 5,650원. 중장기는 5,650원인데 만약에 조정을 받으면 좀 내려가야 되는데 이 가격이 4,700원이에요. 그리고 4,700원 돌파를 하게 되면 5,650원까지 상향 조정을 하는 거죠. 전략을 이렇게 세우셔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관심 종목을 조금 계속 찾아보려고 했는데 많이 안 나왔고요. 기존에 있던 종목들 중에서 타이밍이 나오는 종목들이 좀 꽤 많아졌습니다. 그 종목군으로 좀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러면은 새롭게 나오는 종목을 얘기해 줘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은 어제 제가 언급을 해드렸던 프리뷰 종목들, 그 다음에 엊그제 얘기를 해드렸던 6월 10일날 언급을 해드렸던 종목들 중에서 타이밍 나온 종목들이 몇 개가 있습니다. 그 종목을 확인해 보시면서 매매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2024년 6월 12일 리뷰 앤 프리뷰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머니프리웨이 모웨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